미국의 미사일 방어의 한 축인 공중발사 레이저 시스템이 첫 실사격에 성공했다. 탄도탄 한 발이 하늘로 솟구치자 어디선가 날아온 빗줄기가 탄도탄을 쫓아간다. 줄기를 맞은 탄도탄은 거대한 폭발과 함께 산산조각 나버린다. 지난 11일 미국의 ABL 시스템의 첫 실사격이 성공한 순간이었다. 열영상 카메라로 촬영된 이 화면에선 레이저가 내뿜는 강력한 에너지를 고스란히 확인할 수 있다. 레이저로 미사일을 격추시키는 ABL은 세계 최대의 방위산업체인 미국의 보잉사를 중심으로 록히드마틴과 노스롭 그루먼 등이 개발하고 있는 무기다. 록히드마틴은 사격 통제와 고출력 레이저빔을 조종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으며 노스롭 그루먼은 레이저 발사기를 디자인했다. 보잉사는 이 레이저 발사기를 탑재할 항공기와 전체 시스템의 통합을 담당하고 있다. ABL은 미국의 MD 체계 중에서도 선봉을 맡아 가장 먼저 탄도탄을 공격하게 된다. 포물선을 그리는 탄도탄의 비행 궤적 중 boosting 단계라 불리는 발사 직후의 가속 단계에서 미사일을 공격하기 때문이다. ABL은 이를 위해 고출력의 산화요오드 레이저 발사기를 탑재하고 있다. 발사기는 약 3톤에 달하는 6개의 모듈로 구성된다. 발사기가 크고 무겁기 때문에 대형 항공기인 보잉 747에 400F에 탑재된다. 레이저를 만들어내기 위한 화학연료까지 탑재해야 하기 때문이다. 레이저 발사기를 탑재한 747 항공기를 A1이라고 한다. A1은 한 번 출격에 약 20회 이상의 고출력 레이저를 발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에는 돌아와 재충전을 해야 한다. 레이저의 사정거리는 600km 이상을 목표로 개발 중이다. 비행기 자체가 크고 기동성이 떨어져 적의 방공망 밖에서 탄도탄을 공격해야 하기 때문이다. 한편 미국은 ABL 시스템의 개발에 15년의 시간과 40억 달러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다.